선생님, 제가 사주 먼저 불러드릴게요.
네. 네.
천구백육십일 년
음.
일월 사일
네.
남성분입니다.
음. 태어나면은 태어나는 박사라는 열라 예, 신축생일월 첫날 탄생한 나라 천대주 으다 발자를 보자 하니 만인간을 구제하고 천인간을 먹여 살리라는 사주가 들어있으니 예다 인간으로다 많은 선장 노릇을 해야겠구나 그래. 어, 선장 노릇을 해야겠다 그래. 많은 사람을 구제하고 살아가라는 사주요. 어, 성격은 예, 아주 강직한 사람이고 어, 성향으로 봤을 때는 온화한 면도 있지만 승부욕이 강하다 이렇게 나와요. 승부욕이 강하고 어, 또 한편으로 보면은 지는 거는 절대 용납이 안 되는 성향을 가졌어. 부드러운 면도 있지만 아주 날카로운 칼날 같은 면도 많구나 이래. 어, 사업을 해도 금전이 많이 버는 정치를 해서 많은 사람 이끌고 가라는 사주팔자. 어, 그러니 오늘날에 우뚝 서라는 운도 있어서 아, 새 신발을 신고 뛰어보자 팔딱이 든다. 새로운 일을 도모해서 가라는 운이 들었구나 이래. 어, 왜 그러냐면은 내가 낡은 신을 버리고 새 신을 뛰어보자 팔짝 이래. 그러니까 어, 새로운 일을 도모한다 그래. 새로운 곳으로 어, 뭐 이직을 했다든가 이동을 했다든가 내가 뭐 올라섰다든가 이런 기운이 조금 들어오는데, 근데 이 사람이 솔직히 이분이 음, 내 사주로 봤을 때는 사업가도 나오고 공직도 나와. 어? 솔직히 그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어, 공직으로 더 많이, 왜 많은 사람을 어, 베풀고 아까 거느리고 가라는 사주. 사업도 그래요. 베풀어야지 돼. 오너가 되려면 오너의 사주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무엇을 사업을 하셔도 음, 금전에 재물의 복도 많은 사주다. 그리고 오기빨이 <laughs> 많으셔. 그러니까 지기 싫어하는 어, 공직에 있는 분이라고 나와요. 어, 때문에 근데 새 신을 신었다. 새로운 일을 도모한다. 새로운 곳으로 옮겼다. 이동 변동수 함께 들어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의 지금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나와요. 대충 지금 감은 오는데 두 분이 보이는데 <laughs> 음.
와, 선생님 지금 박수가 절로 나오는데요.
네.
이번에 당선되신 그 오세훈 서울시장님
아휴, 그러시구나.
아,
음, 아, 근데 이분이 사업하셨나요?
어, 잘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아, 소름 끼쳐. 음. 왜 그러냐면, 어, 사업가, 이분이 성향을 보니까, 어, 뭐, 뭐랄까, 지기 싫어하시고, 응? 배짱도 있으면서, 그리고 뭐라 그럴까, 배포도 크시고, 근데 온화해. 온화하면서도 카리스마, 칼 같은 이 결단력이 엄청나세요. 추진력도 세고. 근데 사업을 해도 많은 사람을 먹여 살려야 되고, 베풀고 끌고 가야 되고, 그리고 공직 이렇게 나와. 근데 몰라, 우리 동자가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딱 이렇게 나와. 그래서 어머, 근데 그러고 보니까 신발 그것도 있었는데 나 정말, 근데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분이 새로운 곳으로 이동 변동해서 새로운 일을 도모한다 이렇게 나와요. 어, 그렇게 점사는 나왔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사업가인 줄 알았어요, 사실은. 음, 사업의 오너의 기운이 세거든. 그러니까 누굴 다스리고 거느릴 수 있는 오너의 이 사주가 많고 제복이 많은 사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사업을 하시나? 근데 공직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어, 공직도 같이 갖고 가시는구나 이래. 어, 오늘은 아까는 노래가 이렇게, 오늘은 노래가 이렇게 많이 <laughs> 나오네 또. <laughs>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솔직히 뭐 승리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 승리가 최고의 승리가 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이렇게 좋은 대한민국, 어떤 당, 어떤 사람이 아닌, 그러니까 우리, 우리 좋은 나라 만들어 주셔서, 그러니까 아, 진짜 티격 없는 나라, 싸움 없는 나라. 그래서 그러니까 편안하게, 음, 아름답고 즐거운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어. 또 그렇게 만들어 주시리라 믿고요. 음, 또, 어, 개개인마다 자기 일에 또 열심히 하면 될 거고, 어, 이렇게 오세훈 시장님, 음, 사주 처음 알았거든요, 진짜로.
음,
근데 찾아볼까 했어요, 사실은. 근데 안 봤어. 더 헷갈릴까 봐. 이건 양심에 걸고 제가 말할게요. 근데 아니야, 더 헷갈릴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어요. 그런데 어, 사주를 보니까 좋네요. <laughs> 재물이 넘쳐나시고 많은 사람한테 베풀고 끌고 가셔야 되는 사주니까 그렇게 사주대로만 사시면 큰, 어, 어려움도 없으실 거고 많은 사람한테 존경받으시겠어요. 음.
선생님, 혹시 내년 대선에 출마하실까요?
네. 어, 저도 그걸 물어봤어요. 저는 이 정치 쪽을 몰라서, 어, 나중에 나와서 제가 그 얘기한 게 있어서 이분이 대선으로 나오나? 근데 지금 시장 자리에, 뭐, 이 공직 자리에 있는 분들은 나올 수가 없다고 뭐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대요.
어, 근데 이번이 보궐선거여가지고 임기가 올해까지입니다.
어. 어, 그래요? 글쎄요. 그러면 자, 빠져나갈 구멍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럼 이분이 후보로 나올 때 제가 다시 점을 봐드릴게요. 네. <laughs> 정확한 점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